가평군 북면 정목리 쪽의 조무락골입니다. 조무락골인데 가평의 오지입니다. 늘 한번 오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조무락골. 가평의 북면은 토요일, 일요일 이 길이 외길이라서 차가 막히면 사실은 빼도 박도 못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생각하기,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가평군 가평 전철역에서 삼십 분 안으로 안 닿는 곳이 없습니다. 웬만한 가평 산속도, 웬만한 가평 오지도, 가평, 가평역 전철, 상천역 전철, 청평역 전철, 뭐 대성리역까지 곳곳에 대성리부터 가평역까지 전철이 있기 때문에 그곳 전철을 기준으로 교통을 생각하면 강원도로 원주, 아 원주가 아니지, 횡성, 평창, 심하겐 정선 이런 쪽으로 가실 분들에게 가평 북면을 적극 추천합니다. 여기는 가평 조무락골입니다. 좀 전에 위쪽에 올라갔다 왔는데 차로는 더 이상 못 올라가게 개인 농장 사유지, 뭐 매운탕, 뭐 식당이 하나 있는데 아마 저 밑에 쪽에 차를 세워놓고 이 비경을 보려면 밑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와야 됩니다. 차 가지고 올라오셔서 차를 돌리기에 굉장히 어려운 길이기 때문에 길 옆에 두시고 안내판을 따라서 한 일 킬로미터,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데는 한 오백 미터입니다. 큰 길에서 원적외선이 팍팍 몸에 꽂히고 있습니다. 답답한 속을 뻥 뚫어드리는 영상입니다. 여기는 조무락골입니다. 아, 이게 옛날에 분교짜리인데 옛날에 선생님이 식사는 즐겁게라고 써놓으셨네요.
네. 그렇죠. 여기 한 스물세 가구가 살았답니다, 이 동네에.
예. 아, 여기 지금 정목리에 스물세 가구가요.
네, 화전민들이.
옛날에는 음, 화전민들이.
이쪽이 계곡이고,
예, 그렇지, 그렇지.
예, 뭐 뒤에 뭐 계곡 뒤쪽으로도 땅이 조금 있고요.
예, 저쪽으로 좀
예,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는 이 위쪽에 도로 건너편에도 땅이 좀 있으신 거네요.
이쪽 건너지.
건너편에.
예.
<laughs> 야, 그리고는 여기가 고지로 한 오백오십 고지, 오백이십 고지 되고, 이제 저 밑으로는 사창이 내려가는 고개네요.
이쪽은 뭐, 오백이십 사창이. 예,
그죠? 여기가 어떻게 보면 고갯마루 마지막 땅이네.
그렇죠.
아주 좋은 땅입니다.
물이 미지근하고,
아, 학교 우물이 여기에 그대로 남아 있다고요?
예, <laughs> 여기잖아요.
이야,
이거 학교 우물이에요, 이게요.
우와, 이 귀한 거네요. 어이쿠, 이야, 지금도 물이 아주 많은데요?
물량이 많죠. 예.
이야, 이거 그림 좋다. 아, 좋네요. 좋아. 이야, 물이 여기서 솟아서 이걸 내려가네요.
그렇죠. 별로 겨울로 빠지죠.
계곡으로.
예.
이야, 이 그,
이 물이 여름에 상추 시든 걸 갖고 오잖아?
예.
열어주면 막 부서져. 그대로 살아가지고, 그럼 좀 생각해 보세요.
야, 그렇게 차요? 예, 예. 이야, 미치겠다. 아이쿠.
지금은 오늘 비가 많이 와서 거기서 약간 섞였을지도 모르겠, 모르겠네.
예, 그렇죠. 섞여. 야, 귀한 거네요, 이거.
음.
여기가 선생님 어디죠?
여기가 북면 정목리,
강원도, 아니, 여기 경기도 가평군 북면 정목리.
네, 북면. 네, 정목리.
해발 오백 미터.
옛날엔 여기가 한 칠백 개 썼었어요. 근데 이제 길을 내리라고 깎아가지고서 지금 여기 오백이십, 삼십 대죠.
아, 오백이십, 삼십이요?
예.
이야, 천혜의 절경이네요. 지나가다가 제가 저기 아까 들, 뭐죠, 저기가?
들꽃 빈자리.
들꽃 핀 자리 구경 왔는데 거기 문이 닫혀 있어서 지나는 길에 선생님 뵙고서 계곡.
어, 거기, 거기가 예전에는 참, 그, 그 뭐야, 아늑하고 좋았는데, 지금은 이제 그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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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 관리. 우와, 폭포가 사방에서 정신없이 흘러내립니다. 한 군데, 두 군데. 이야, 장관입니다. 예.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이야, 장관입니다. 드디어 어마어마한 계곡을 또 한 번 촬영하게 됩니다. 제가 요짓을 못해서 몸살이 났었습니다. 아, 기암 절벽에 폭포가 양쪽으로 대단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정목리.
정말 두 개짜리 학교.
아,
요 밑에 들어가면은 학교 옛날에 그 뭐 한 사오십 년 전에 선생님이 쓴 비디 있고 그래요, 지금.
아, 여기 정목 분교짜리예요?
예. 요 밑에 그, 이게 그게 여기 있던 거예요.
정목.
여기 있던 것이 이제 들리 들어갔죠.
아, 예, 음, 정목 분교, 정목 초등학교 분, 분교짜리네, 여기가요?
예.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도움이 있어서 그래가지고 이제 학교 창고 타고 제가 허물었는데 이 비, 비석도 있더라고, 거기 가면.
예.
옛날 비석도 있고.
아, 그래요? 야. 그럼 선생님은 미국에서,
아, 아이들 공부시켜가지고 왔죠.
예. 아, 미국에서 아이들 공부시켜가지고.
<laughs>